안녕하세요, 텃밭 꾸러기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제가 키우고 있는 나무들 중에서 포도, 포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, 그리고 이제 지금쯤 해야 될 작업들이죠. 네, 육손 제거 작업과 지네발, 그리고 뭐 곁순 제거 작업을 좀 진행하려고 왔습니다. 어, 오늘 바람이 좀 부네요. 그래서 작업을 또 미룰까 하다가, 아유, 평일에는 또 제가 회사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주말이라서 작업을 하러 나왔습니다. 네, 일단 제 포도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면요. 네, 요렇게 여기서 포도가 나와서 요렇게 한 줄기가 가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중간에 커트됐죠? 원래는 이렇게 키웠었는데 이거를 올 봄에 커트를 해서 아마 영상에 올라가 있을 거예요. 네, 포도 분재로 그래서 삽목을 좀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여기서 새순이 조금 작년께 좀 남아있던 게 있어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두 줄기로 받을 예정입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제가 아무래도 원래 많이들 과수원 그런데 포도 농장에서는 V자로 많이 하죠. 네, 저희는 그렇게 상황이 좀 여의치가 않아서 일단 저희 일 층 빌라에 한 줄로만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V, 보통 V자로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그거를 다 유인 작업을 해서 다 위로 일자로 올릴 생각입니다. 어, 다행스러운 거는 원래 비를 맞으면, 많이 맞으면 안 좋다고 하는데 저 위쪽에 처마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처마가 조금 있어 가지고 비는 그렇게 많이 안 맞아서 다행히 좀 잘 열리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유인 작업하는 유인끈, 그리고 이거 지지되는 이 고추대예요. 고추대에다가 이렇게 유클립을 연결을 해가지고 작업을 했고요. 이 끈은 인터넷에서 파는 유인끈, 포도 유인끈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철사, 철사끈인데 그걸로 작업을 한 다음에 포도 클립을 다 이 단까지 일단 작업을 해놨습니다. 삼 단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갔을 때 작업을 하려고요 하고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이루어져 있습니다. 네, 그럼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거, 요게 요게 곁순이거든요. 곁순은 영양분 뺏어 먹는 놈들이기 때문에 잘라주고, 요것도 지네발, 지네발도 잘라주고, 중간중간 보면 제가 미리 다 여기 보면은 육손이라고 해서 옆에 조그맣게 또 나오는 놈들이 있거든요. 그런 거 이렇게 보면 흔적들이 좀 있어요. 흔적 있죠? 요거는 제가 미리 다 작업을 한 건데 아마 제가 못한 놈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 번씩 훑어보면서 작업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있네요. 이렇게 다 따줄 겁니다.
음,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더디네요. 이렇게 다 따주고, 따주고 있고요. 네네. 또 많이 나왔네요. 뭐 천천히 시간 날 때마다 짬짬이 하면 되는 거라서요. 뭐 그렇게 급할 건 없고요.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일찍 해주는 게 영양분을 덜 뺏어 먹겠죠? 네. 네. 육손은 제가 미리 많이 작업을 해 뒀어서 거의 이제 남아있지는 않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거의 지네발하고 곁순만 작업을 하면 될 것 같네요. 지네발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틈틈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, 음, 거미가 있네요. <laughs> 저는 그냥 이런 거 놔둡니다. 어차피 서로 먹고 살자고 하는 애들인데, 예. 얘네들이 벌레들도 잡아줄 테니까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. 어, 바람이 많이 부네요. 또 여유가 안 되신 분들은 그냥 조금 더 자랐을 때 한꺼번에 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.
음, 육손이 하나 보이네요. 이게 원래 이게 포도가 세력이 강하면은 이렇게 두 줄기로 순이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이게 두 줄기만 나오면은 나중에 봉지 씌울 때 엄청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만, 여기 보면은 뭘 잘라야 되나 하는데 옆에 보면은 어 이렇게 옆에를 보면은 희미하게 옆에 보면 이 이게 옆 순, 할 수 이게 뭐 받침이라고 해야 되나? 꽃받침 비슷한 게 옆에 나와 있어요. 그 부분이 옆순입니다. 뭐 크기로 봐서도 다 비교되고요. 그래서 저는 그거를 잘라줍니다. 전 영상에도 말했듯이 저는 알을 크게 키워서 판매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냥 많이 생산을 해서 주변 사람들과 나눠 먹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죠. 한 줄기에 세 개씩 물고 나와도 저는 다 키우려고 합니다. 작년에는 두 개만 했었거든요. 근데 그래도 올해는 연차가 좀 되기 때문에 네, 하나 더 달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세 개씩 달아놓은 상태입니다. 이게 하면은 아마 익는 날짜가 조금 뒤로 밀릴 거예요. 근데 저는 뭐 그거랑 상관이 없으니까요. 네, 조금 늦게 수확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어, 여기에도 죽손이 하나 있네요. 어이구, 이게 뭐 하다 보니까 뭐 중간중간 막 놓치는 것도 있고, 그럼 뭐 또 틈틈이 와서 작업을 해주면 되겠죠? 야, 음. 네, 이렇게 캠벨은 기본적으로 작업이 된 게, 된 것 같네요. 그러면은 이거는 샤인머스켓, 얘네도 다 많이 물고 나왔죠. 요거는 샤인은 캠벨하고 달리 여기를 많이 솎아줘야 돼요. 그래가지고 알을 요렇게 해서 키운 작업을 하는데, 아니면 너무 이게 과대해지기 때문에 아마 안 좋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조금 더 키운 다음에 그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고요. 요것도 똑같이 지네발만 작업을 먼저 하겠습니다. 어, 얘는 근데 그렇게 많이 할 건 없네요. 얘는 왜 안에 들어가 있니? 이렇게 이쪽으로 좀 빼주고요. 그리고 요놈 새로 유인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이것도 조금만 하고, 음, 잘 자라고 있네요. 요놈도 있는데 요거는 아직 많이 안 컸어요. 그래도 조금 풀도 좀, 아이고, 뽑아줘야 되겠네요. 지렁이가 있네요. 음. 제 텃밭이 건강하다는 증거겠죠? 많이 나와요. 파다 보면은 지렁이 엄청 나옵니다. 아이고, 풀이겠죠?
포도 소개하다가 갑자기 잡초 제거하는 방송이 됐네요. 대충 요 정도만 하고, 네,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. 네, 요건 아마 틈틈이 계속 하셔야 될 거예요. 저도 시간 날 때마다 이제 작업을 할 거고요. 네, 여러분들도 그러면 지, 지금 하고 계신 포도 잘 키우셔가지고 가을에 맛있게 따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제가 중간에 또 다른 필요한 영상이 생기면은 또 촬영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이만 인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